오늘의 한끼남 신당역 사 번 출구 위치한 진미떡볶이입니다. 우연치 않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운동선수의 먹방을 보고 떡볶이 맛이 궁금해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주문 메뉴입니다. 떡볶이, 순대, 튀김, 김밥을 주문했습니다. 일반 떡볶이와 사뭇 다른 검붉은 색을 띠는 떡볶이로 짜장 떡볶이로 오해할 만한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한 떡볶이네요. 순대와 김밥은 일반적으로 아는 맛입니다. 떡볶이가 꾸덕한 소스를 아주 잘 머금고 있어 자극적으로 다가옵니다. 튀김은 튀김 하나하나가 정말 바삭바삭합니다. 그렇담 순대간은 어떨까요? 순대간은 퍽퍽하지요. 떡볶이 친구들을 한데 불러 모아 떡볶이 소스와 함께 버무려 먹으니 더 맛있어지는 떡볶이 친구들이네요. 마지막으로 야채튀김이 얼마나 바삭한지 잘못 먹으면 입천장 까져요.